예, 에, 중세의 신비가 아, 중에 한 분이셨던 어, 아빌라의 테레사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당시 여성으로서 또 여자 수도자로서 어, 중세 교회를 개혁했던 탁월한 영성가였습니다. 그분은 여성 수도자로서 자신이 속했던 어, 갈멜 수도원 내부의 개혁은 물론이거니와 어, 수도원을 둘러싼 외부의 사회 문화적 도전에도 탁월한 영적 지도력을 발휘한 분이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오늘날에도 어, 어떤 사람이 기존의 관행에 벗어나거나 이해관계에 충돌을 일으키며 제도를 개혁하려면 엄청난 직간접의 방해와 압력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세 당시에는 교회가 세상을 지배했었기 때문에 교회를 개혁한다는 것은 오늘날로 치자면 권력의 핵심을 개혁하고 그 권력에 도전하는 것이 됩니다. 당시 그분은 스페인의 갈멜 수도원의 수도회에 소속되어 있었는데 당시 수도원의 부패상과 수도원 내부의 영적 무능은 매우 매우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수도자들은 수도원 규칙에 따라서 성무일과를 제대로 지키지 않아 세상에 대한 영적 리더십을 상실하여 버렸습니다. 당시에 그랬다는 얘기죠. 또 영적 리더십을 잃어버린 수도자들은 이제 외부의 강요에 의해서 수도원에 기부한 귀족들과 그 귀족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 영혼 없는 의무적인 중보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귀족들의 강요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는 수도원장 자리를 그들이 직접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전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수도원장 자리를 수도생활조차도 하지 않은 사람의 그들의 직계 가족 중에서 세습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수도자들은 수도원의 주인이 아니라 세속 수도원장의 일종의 고용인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이 이쯤 되면 당시 여성의 인권이 일천했었던 중세의 암흑시대에 그것도 순명과 순종이라는 덕행에 익숙했던 일개의 여성 수도자가 거대한 권력의 하수기관으로 변절된 수도원을 어떻게 개혁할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자기 자신부터 개혁했습니다. 그녀는 무엇보다도 먼저 자기 자신의 기도 생활부터 본래의 규칙에 따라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기존의 수도원을 나와 가까운 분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이 직접 어, 조그마한 집 수도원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조그마한 수도원에서 제대로 된 영적 삶을 시작하고 기존의 관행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수도원 내로 침투하려는 세속 권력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수도원 안에서는 수도자들의 영적 삶을 개혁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점차로 이분이 개혁한 수도회가 이제 변방에서 주류로 탈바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개혁을 이루기까지 그분에게 가해진 내외적 압력과 방해가 얼마나 극심했겠습니까? 이런 극심한 박해를 경험하면서 그분이 어느 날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분께 답변하셨습니다. 이것이 내가 나의 친구들을 다루는 방식이다. 이에 매우 똑똑하고 총명한 테레사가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나 하나님께 친구가 별로 많지 않더라도 놀라지는 마셔요. 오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이처럼 선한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왜 이처럼 가혹하고 또 극렬하고 충격적인 고난이 주어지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왜 이렇게 되어야만 하는가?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가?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좀 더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왜 이 모든 일을 지금 겪어야만 하는가? 이러한 질문들이 여러분들, 우리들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질문들에 대한 성경의 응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응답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대와는 너무나도 다르게 성경의 응답은 참으로 실망스럽습니다. 메시지 성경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어, 따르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훈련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절대로 도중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녀로 대하십니다. 여러분이 겪는 이 고난은 벌이 아니라 자녀라면 당연히 겪게 마련인 훈련입니다. 무책임한 부모만이 자녀를 제멋대로 살게 내버려 둡니다. 하나님이 무책임한 분이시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 응답이 왜 실망스럽습니까? 우리가 아빌라의 테레사처럼 알 수 없는 고통이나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이나 아픔을 겪고 있다면 지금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이 훈련이라기엔 너무나도 가혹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의 답변은 우리들의 이런 심정과는 매우 다르게 엉뚱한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기였을 때 우리의 부모는 자기 생각에 최선으로 여기는 일을 우리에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우리에게 최선이 되는 일을 하고 계시며 우리를 훈련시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최선을 다해 살아가도록 하십니다. 여러분 중에 오늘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 계시다면 이 말씀이 가슴에 담아지십니까? 만약 그, 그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순순히 잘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아마도 어, 진정 고통 가운데 있다고 볼 수 없다는 반증이 아닐까요? 아마도 당사자로서 진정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상태라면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마, 어, 소개했듯이 기도의 대가였으며 또 하나님과 그토록 친밀하게 지냈던 테레사라는 분도 어, 그 고초가 바로 내가 어, 나의 친구들을 다루는 방식이라는 하나님의 응답에 그렇군요. 그러나 하나님께 친구가 별로 많지 않더라도 놀라지는 마세요. 라며 하나님의 방식의 섭섭함을 어, 드러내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처럼 섭섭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우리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초반부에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길을 개척한 이 모든 사람들, 이 모든 노련한 믿음의 대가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들이 열어놓은 길을 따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달려가십시오. 절대로 멈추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군살이 붙어도 안 되고 몸에 기생하는 죄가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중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달려가라는 권면입니다. 실상 우리는 이때 가장 그럴듯한 유혹을 받습니다. 아니, 유혹인지도 모르고 유혹을 받습니다. 포기에 대한 그럴 만한 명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말이죠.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할 만큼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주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 저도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시류에 따라서 살겠습니다. 뭐 이런 맥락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주님은 왜 이처럼 우리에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이런 자포자기적 태도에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십이 장 십오 절 이하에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쓰디쓴 불평이 잡초처럼 자라고 있지는 않는지 예리하게 살피십시오. 잠깐 동안의 욕구 충족을 위해 평생 지속되는 하나님의 선물을 팔아넘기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특히 쓰디쓴 불평이 잡초처럼 자라나고 있지는 않은지 예리하게 살피십시오라는 구절에 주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포기에 대한 유혹이 가장 그럴듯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그만큼 그 유혹이 우리에게 깊고도 떨쳐버리기 어려운 것으로 다가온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정신 차리지 않으면 넘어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시기와 상황에서 우리가 만약 그 유혹을 극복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그 어려움을 극복한 그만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성숙을 이룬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숙해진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평생 지속되는 하나님의 선물은 과연 무엇일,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우리 존재 자체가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동안 본 히브리서와 마가복음서를 읽어나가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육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둘씩 파송하시면서 그들에게 악한 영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일에 별도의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먼저 너희 자신을 준비하여라. 특별히 돈을 모금할 것도 없다. 간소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먼저 너희 자신을 준비하라는 말씀을 유진 피터슨은 영어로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You are the equipment. 그랬습니다. You are the equipment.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숙해진다는 것. 우리에게 평생 지속되는 하나님의 선물은 다름 아닌 내 존재 자체가 복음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그 사람의 모습과 그 사람의 삶이 곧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로 드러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세상을 보는 나의 눈, 하나님과 사람들을 대하는 나의 태도, 내 일상의 삶의 방식, 내 입술의 말과 표정들, 심지어는 내 자신의 무의식의 영역에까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부터 예전에 읽으려다 놔두었던 그 이승우라는 작가의 사랑이 한 일이라는 소설을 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표제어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랑은 잘 말해줘야 한다. 예컨대 말하지 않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말해줘야 한다. 어떻습니까? 귀에 들어오시나요? 말하지 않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말해줘야 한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어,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는 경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경지의 존재와 삶이 곧 뭡니까? 아까 you are the equipment. 먼저 네 자신을 준비하라 하는 말씀의 구현이 아닐까요? 이처럼 우리는 자신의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내 자신, 나의 정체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 자신을 준비하라 라는 이 엄명은 바로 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처럼 내 존재 자체가 복음, 즉 하나님의 메시지가 된다는 것이 그리 쉽습니까? 우리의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설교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아벨라의 테레사처럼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집어삼키려는 세력들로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이 세상의 시류를 거슬러 자발적으로 이처럼 철저한 자기 변화를 자처하거나 의지적으로 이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메마른 땅 한 복판에 배를 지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해 경고하셨을 때 지시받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그의 집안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의 믿음의 행위가 믿지 않은 악한 세계와 믿는 올바른 세계를 예리하게 구분지었습니다. 그 결과로 노아는 하나님과 친밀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노아의 이 같은 철저한 자기 변화의 전제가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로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떠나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이들에게 기꺼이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어서 히브리서는 아브라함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아브라함은 장차 그의 본향이 될 미지의 땅으로 떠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예 하고 응답했습니다. 떠나면서도 그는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몰랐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그는 자신에게 약속된 땅에서 살되 나그네처럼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이삭과 야곱도 같은 약속 아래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이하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은 약속된 것을 아직 손에 넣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들은 약속된 것을 멀리서 바라보며 반겼고 자신들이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 가는 나그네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아감으로써 자신들이 참된 본향을 찾고 있음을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전에 살던 나라를 그리워했다면 언제라도 돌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는 다시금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음과 같이 되살려줍니다. 십칠 절 이하에 이렇게 되어 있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이삭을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렸습니다. 그는 약속으로 받은 자신의 외아들을 얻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돌려드렸습니다. 이 일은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내 후손들이 이삭에게서 나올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들은 뒤에 한 일이었습니다. 믿음에 대한 이와 같은 서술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믿음은 곧 자기 자신의 죽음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삶을 이십사 절 이하에서 모세를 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어 이집트 왕실의 특권층이 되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압제자들과 더불어 기회주의적이고 안락한 죄악의 삶을 누리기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더불어 고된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메시아 진영에서 겪는 고난을 이집트에서 누리는 부귀보다 훨씬 값지게 여겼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숙해진다는 것, 우리에게 평생 지속되는 하나님의 선물은 자신의 죽음을 통과하는 믿음의 시련이 필수 불가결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시련이 우리의 온 존재와 삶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비로소 그분의 손길에 의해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는 은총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때 비로소 우리 자신이 준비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의 목표는 바로 그런 존재, 존재가 되는 것 자체이지 이 세상에서 뭔가를 얻고 쟁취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 이하의 신앙인의 삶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세상은 그들을 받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혹독한 세상의 가장자리로 다니면서도 최선을 다해 자기 길을 갔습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본보기가 되기는 했지만 그들 가운데 약속받은 것을 손에 잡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의 가장자리에서 겪었던 고초, 그래서 세상이 그들을 감당할 수 없었다는 사실에서 그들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우리에게 최선이, 최선이 되는 일을 하고 계시며 우리를 훈련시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최선을 다해 살아가도록 하신다는 진리. 신앙인은 바로 그 진리의 표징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당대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았고 어울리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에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셨고 그들의 삶이, 삶에 당신의 자녀로서의 자존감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존재와 삶을 통해서 새롭게 다가올 미래에 대한 희망을 비추어 주십니다. 세상은 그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되지 못했지만 그들은 기꺼이 시대의 나침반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 자신이 그들의 삶의 여정 자체가 새로운 세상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그렇게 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본 히브리서의 기자는 바로 이 지점에서 믿음의 경주, 믿음의 경주를 끝낸 신앙의 선진들이 오늘 이 세상에서 고난 가운데 길을 걷고 있는 우리를 다음과 같이 열렬히 응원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달려가십시오. 절대로 멈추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군살이 붙어도 안 되고 몸에 기생하는 죄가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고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고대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은 고난이 단지 악인들의, 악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도록 허락하신 것이라고 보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고난은 하나님의 징벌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물인 보다 더 나은 성숙을 위해서 믿음, 소망, 순명이라는 보다 높은 수준의 미덕을 위해 마련하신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친아빠, 아버지가 되시려는 데 목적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에게 무관심한 아버지보다 회초리를 든 그 아빠에게 더 친밀감을 느끼고 그 아빠를 진정 나의 아버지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허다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토록 열망했던 새로운 세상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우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또 그 허다한 믿음의 선진들이 오늘 우리 고-, 어, 어, 교회 공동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그 믿음의 선진들이 오늘 나를, 나의 모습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또 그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걸머지신, 어, 그리스도께서 오늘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한 주간 동안, 어, 깊이 묵상하시면서, 어, 주님과, 어, 사귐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